어떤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건 예수 안 믿는 사람도 해요. 그러나 평안 가운데 예수를 찾는 것은 성도만이 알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순종은 어떤 순종인가 하면 폭력에 힘에 눌려서 하는 순종이 아니라 자원해서 하는 순종이에요. 어떤 상황 속에서 어려워서 찾는 게 아니라 숨쉬듯 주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고백과 함께 드리는 순종이에요. 노예로 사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도 불쌍히 여기세요. 함부로 대하도록 하지 않으세요. 그들을 떠나보낼 때도 함부로 보내지 않게 하세요. 대우를 하고 보내게 하셨어요. 오늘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